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의 자서전이 뮤지컬로 무대에 올렸습니다. 중고등학교 교사와 학생들이 제작에 나섰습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가난했지만 꿈 많던 16살 순이. 하지만 일본군 위안부로 강제로 끌려가면서 꽃다웠던 순이의 삶은 한순간에 짓밟혔습니다. 최고령 위안부 피해자 96살 김복득 할머니의 일대기를 모티브로 제작된 창작 뮤지컬입니다. 한 중학교 음악교사가 대본과 연출을 맡았고 중고등학생 33명이 참여했습니다.
이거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사실이고요. 역사고 현재도 이어지고 있고.
뮤지컬이 완성되기까지 참고한 책만 20여 권. 지난 5개월간 주말까지 반납하며 연습에 매진한 끝에 학생들은 우리 역사의 아픈 부분을 보듬으며 공감하게 됐습니다.
아, 정말 이 역사는 빨리 해결돼야 된다. 이거는 우리 역사에서 제일 슬픈 역사라고 생각했었어요.
김복득 할머니는 공연장을 찾아 역사 바로 세우기에 동참한 학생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학생들이 나한테 너무 여기 헌금해 주는 것 싶어서 너무 마음이 좋아서 참 아닌 게 아니라 울고 좀 생각할까.
일본 우익 인사들의 망언이 잇따르는 가운데 우리 역사를 바로 알리려는 교사와 학생들의 뮤지컬이 잔잔한 감동으로 퍼져갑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